아, 모르겠어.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냐고.
아니? 그건 아니지. 그게 말이나 되냐? 고객이 원하는 조건 키 180에 연봉 7천 다 맞춰드렸어. 근데 이제 와서 환불은 무슨 환불이야. 소개팅 자리에서 남자가 편식하는 거 우리 보고 뭐 어쩌라고. 정신적 피해 보상 고소. 야, 지랄 염병을 한다. 아우, 됐다. 그냥 환불해줘. 해줘. 해줘. 미치겠네, 진짜. 남자가 당근을 안 드신대. 근데 이게 우리 책임이야? 아니, 그리고 누가 소개팅 날 카레를 먹으러 가? 인도 사람이야? 아, 대답을 해봐. 그래, 안 그래? 자.
네가 져서 붙인 거야. 5, 4, 3, 2, 1, 0. <laughs>
아, 미쳤어. 아, 이건 진짜 아니지. 아.
어때?
그렇지! 이제야 말이 되지!
음.
하, 이거지.
죽인다. 음. 안주 먹어, 안주.
야, 당근 골라내지 말고 다 먹어.